네, 두 분 수고 많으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먼저 스미레 선수와 이야기 나눠볼게요. 오늘 대국 이 후반이 굉장히 어지러웠었는데요. 어떤 흐름으로 보고 계셨는지 궁금합니다.
일단 초반에서 엄청 많이 나빴던 것 같아서 그냥 계속 꽤 나빴던 것 같고요. 후반 끝내기 둘 때는 그래도 막상 미세해서 아직 어려운 줄 알았습니다.
네, 대마가 잡히고 바꿔치기가 됐을 때는 꽤 많이 나쁘다고 봤었나요?
네.
대략적으로 어느 정도 좀 나빴다고 생각했는지도 알고 싶습니다.
그래도 그렇게까지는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그래도 한 85는 넘은 것 같습니다.
<laughs> 네.
아, 그렇게 보고 계셨군요.
한 3집 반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세 집 반장.
네, 85% 정도면.
아, 알겠습니다.
네, 네.
자, 그러면 김채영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김채영 선수는 오늘 대국 흐름 어떻게 보고 계셨나요?
저도 사실 흑돌 잡았을 때는 괜찮다고 보고 그렇게 했는데 막상 두다 보니까 잘 모르겠어서, 근데 오히려 그 뒤에 좀 잘 풀려서는 좀 중간에 많이 괜찮다고 생각한 적이 있었는데 좀 후반에 좀 생각했던 대로 처리가 안 되면서 많이 좁혀졌던 것 같아요.
끝내기 수순에 좀 돌입했을 때가 있잖아요. 뭐 4점 흑이 잡고 끝내기 수순을 좀 시작할 수가 있었는데 그때 상황에서 좀 좋다고 생각했는지도 알고 싶습니다.
네 점이 워낙 커서 4점 잡혔을 때는 이미 미세하다고 생각했고요. 그 전에 좀 중앙 쪽에서 좀 잘 둬서 4점을 이었으면은 좋았을 것 같아요.
아, 그러면 오늘 대국에서 가장 아쉬운 부분이 어디실까요?
중앙 쪽에 흑집 삭감해가면서 후수 뽑아서 4점 끊긴 게 제일 아쉬운 것 같습니다.
아, 그렇군요. 오늘 대국 패하면서 패자조로 내려가게 됐습니다. 이 패자조에 임하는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<laughs> 사실 승자조나 패자조나 둘 때는 별 차이 없는 것 같고요. 열심히 두겠습니다.
아, 네, 좋습니다. 그럼 다시 스미레 4단 만나보겠습니다. 자, 스미레 선수 이 몇 달 사이에 끝내기 부분이 굉장히 좋아졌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. 어떤 식으로 끝내기를 공부하고 계신 건지 궁금해요.
그냥 끝내기 문제 풀면서 공부하는 것 같습니다.
네. 그 문제만 풀었는데도 이렇게 좋아지는 건가요? 저는 안 됐거든요. <laughs>
실전에서도 끝내기를 열심히 두려고 하고 있습니다.
네.
아, 그러시군요.
네. 그럼 요즘에 끝내기 승부가 나왔을 때는 대부분 성적이 좀 좋았던 건지도 알고 싶고요. 그렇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약간 참아두면서 후반을 노리는 작전이 좀 최근에 많아진 것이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.
그래도 예전에보다는 훨씬 좋아진 것 같아서 <laughs> 조금 자신 있게 둘 수 있는 것 같습니다.
아, 그렇군요. 스미레 선수가 이번 대회 본선 후원사 시드로 이 본선 무대 합류하게 됐는데요. 이렇게 예선을 뚫고 올라왔을 때와 후원사 시드를 받았을 때 좀 부담감 차이가 있는지도 궁금해요.
사실 작년에도 후원사 시드를 주셔서 올해도 또 받게 되니까 좀 <laughs>
<laughs>
<laughs> 그러니까, 그래도 좋은 기회를 주셨으니까 그만큼 열심히 준비하는 것 같습니다.
그렇군요. 자, 이제 다음 대국은 최정 구단과 이나현 초단의 대국 승자와 만나게 되는데요. 이 다음 대국에 임하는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다음 판도 좋은 바둑을 둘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
아, 네, 좋습니다. 두 분 긴 시간 수고 많으셨고요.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